회로해석론 3장에서 우리는 연산증폭기에 대해서 수업을 해봤습니다. 연산증폭기의 자세한 증폭 메커니즘이나 동작에 필요한 소신호 모델이나 이런 것들은 아마 여러분들이 3학년에 진급을 하면은 전자회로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배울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전압원 또는 전류원으로서 동작하는 연산증폭기의 기능이나 몇몇 가지 연산증폭기가 포함된 증폭 회로에 대한 해석 방법은 전체적으로는 전자회로보다는 회로해석론에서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굳이 학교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전자기사 시험이라든지 그 다음에 교육대학원을 통해서 중등교사 임용시험이나 이런 데 보면은 주로 회로해석론의 한 파트로 연산증폭기 문제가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연산증폭기가 어떻게 전기회로에서 동작하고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하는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연산증폭기가 포함된 전기회로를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수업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우선에는 지난번에 배운 것처럼 연산증폭기 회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증폭단이 있고 두 번째 증폭단이 있는 거죠. 대개 이런 문제를 풀기 전에는 이제 연산증폭기 자체가 어떤 동작을 하는지 하는 것들을 한 번쯤은 복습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페이지에 이상적인 연산증폭기는 어떻게 동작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인지 하는 것을 먼저 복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런 형태의 연산증폭기가 포함된 전기회로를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번 먼저 가보실까요? 예. 지난번에 수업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연산증폭기는 이렇게 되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입력 단자가 이렇게 있고, 두 개의 입력 단자는 대개 전압원으로 이렇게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모델을 실제로 이거는 이제 아주 이상적인 형태의 연산증폭기고, 우리가 조금 더 전기회로의 소신호 모델로 조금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보면은 여기에 있는 것처럼 전압원 하나, 그 다음에 전압원 둘, 여기에 V1이 빠졌네요. 여기에 여기가 V2니까 여기는 V1입니다. V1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래서 V1의 전압원과 V2의 전압원 두 개가 여기에서 V 인풋에서 비교가 됩니다. 그게 여기 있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는 이제 여기에 이제 저항이 있는 것처럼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RI인데 이것이 바로 입력 저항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오른쪽에 보면 이제 종속 전압원이 있죠. 그러니까 이 증폭된 것에 따라 가지고 증폭도에 따라서 이제 전압원으로 동작하는 종속 전압원이 있고, 그 다음에 R0가 있습니다. 이 R0는 사실은 이제 출력 저항이죠. 여기에 보시면은 종속 전압원은 있는데 여기에 저항이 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여기는 새로 이제 저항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에 있는 저항, 이렇게 저항이 있다면 이게 R0가 되는데, 이 R0가 이상적인 연산 증폭기에서는 R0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가정합니다. 그 말인즉슨 여기 있는 R0는 사실상 매우 작은 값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왜 그러냐면은 여기 증폭도에서 이제 종속 전압원에서 나온 전압이 이 R0라는 출력 전압, 출력 저항에서 전압이 소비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R0는 가급적이면 출력 저항은 가급적이면 작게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제 나머지 대부분의 전압, 그러니까 종속 전압원에 넘어오는 전압의 대부분이 출력 저항에, 출력 전압으로 나타나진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여기에서 이제 두 개는 입력 측에서는 마치 두 터미널의 입력이 마치 오픈되어 있는 거죠. 여기가 이제 오픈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개방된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이 오픈되어 있다는 소리는, 개방이라는 소리는 저항이 무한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류의 흐름이 없을 정도로 저항이 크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입력 저항이 새로 생겼죠. 그러니까 이 입력 저항은 굉장히 큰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두 사이에 전류가 마치 못 흘러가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런 점들을 이제 감안해서 확인을 해보면은 대개는 어떤 모양새가 되느냐, 그 특성이 보면은 그 특성이 여기에 있는 입력 저항은 무한대가 돼가지고 여기 있는 것처럼 마치 오픈되는 것처럼 이 입력 저항은 매우 큰 값을 가지게 됩니다. 대개는 이제 메가옴 단위로 매우 큰 값을 가지는 것으로 이렇게 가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에 비해서 출력 저항은, 여기 있는 출력 저항은 이쪽에 보시면은 왼쪽에는 출력 저항이 없죠. 그러니까 이 출력 저항은 사실상 거의 0V에 가깝도록 굉장히 작은, 그러니까 여기 입력 저항이 메가옴 단위라면은 여기에 있는 출력 저항은 뭐 100옴 정도, 아주 작은 그 정도의 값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여기에 실제로 <clears throat> 나오는 전압 증폭 이득 A, 전압 증폭 이득은, 전압 증폭 이득이라고 하면은 이제 증폭 이득 A는 입력 전압 VIN 대 출력 전압 VO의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입력이 예를 들어서 입력이 5mV였는데 5mV 정도의 입력을 넣었는데 실제로는 이제 사실은 이 입력 전압은 거의 굉장히 작은 값이겠는데, 입력 굉장히 작은 입력 값을 넣었는데 여기에 나온 출력 전압이 예를 들어서 5V 정도로 나왔다. 그러면은 몇 배가 커졌느냐? 5mV 입력에서 5V 출력을 얻으니까 1000배가 커진 거죠. 그러면은 이거는 5mV와 5V 하면은 1000배, 10의 3승배 정도의 증폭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회로를 연산 증폭기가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개는 이제 여기서 이제 5mV라고 했지만은 대개는 사실 이제 5mV보다 더 작게 대개는 V1과 V2가 거의 V input, 그러니까 V input 전압, V input이라고 하면은 대개 위에 걸리는 전압, 여기에 걸리는 전압 V1, 여기 걸리는 전압 V2라면은 V1 빼기 V2가 되겠는데요. 이 V1 빼기 V2가 어디에 0에 거의 0V에 수렴하도록, 수렴할 정도로, 사실상 0V는 아니지만은 0V에 수렴할 정도로 작은 값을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진짜로 똑같다면은 이제 0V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전기 회로를 해석할 때는 거의 0V다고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0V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해석을 하는 거죠.
이 정도 이제 가급적이면 이 정도로 이제 기본적인 특성들을 이제 알고 나면은 앞에서 이제 제시된 대표적으로 제시되는 몇 가지 문제들을 이제 해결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첫 번째로 여기에 첫 번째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은 다음과 같은 2단 증폭기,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1단이고 1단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가 2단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이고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 2단 증폭기에서 증폭이득 알파, 증폭이득 알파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입력 전압, 연산 증폭기의 입력 전압에 연산 증폭기의 출력 전압의 비율입니다. 그래서 V output 분의 V output over V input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말이 반드시 되면 연산 증폭기는 이상적으로 동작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마지막 페이지에서 확인한 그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이제 가지고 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여기 있는 것처럼 알파를 구해보자. 이 알파를 구해보자. 이렇게 여기에 나오는 알파가 얼마 정도 되느냐. 그래서 이거는 알파가 얼마 정도 되느냐 하면은 처음에 여기와 여기 사이의 증폭이득과 여기와 여기 사이의 증폭이득을 각각 구하고 그거를 이제 곱하며 나가면 되는 거죠. 자, 첫 번째 이런 형태의 이제 연산 증폭 회로에서는 기본적으로 뭘 쓰느냐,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많이 씁니다. 자, 우선에 여기 전압 레벨이 지금 접지되어 있으니까 0V입니다. 그러면은 여기 전압 레벨도 이 두 개의 입력 VIN이니까 VIN은 거의 0V니까 여기에 전압도 0V라는 소리죠. 그죠? 그렇게 되면은 자, 노드 A에다가 이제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적용합니다. 노드 A에다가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적용한다는 것은 이 노드에 흘러 들어온 전류 I1, 이 노드로부터 흘러나가는 전류 I2, 노드 A에 흘러 들어오는 전류와 노드 A로부터 흘러나가는 전류는 동일하다. 그게 바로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이죠. 자, 그러면은 노드 A에 흘러 들어오는 전류는 얼마? 노드 A에 흘러 들어오는 전류 I1은 저항이 10kΩ 저항이 붙어 있는데 10kΩ 저항을 통해서 이쪽 전압 VI와 그 다음에 여기 전압 차이, 여기 전압이 얼마입니까? 0V라고 했으니까 빼기 0V.
그 다음에 I2 이쪽에서 흘러나가는 전류는 그러면은 I2는 어떻게 되느냐? I2는 10kΩ 저항이 걸려있죠. 10kΩ 저항, 그러니까 옴의 법칙입니다. 그죠? 10kΩ 저항분에 여기서 이쪽으로 흘러가니까 이쪽 전압 0V 빼기 여기 전압 V1이라고 써놨습니다. 빼기 V1. 그러면은 이 두 개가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이 두 개 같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같으니까 저기 있는 것처럼 10kΩ분의 VI는 10kΩ분의 마이너스 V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두 개 없어지면은 결국에는 VI는 마이너스 V1 또는 V1은 마이너스 VI의 형태로 첫 번째 나옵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인풋 대 VI 대 출력 V1을 치면은 얼마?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gain은 전압 이득. 그러니까 첫 번째 전압 이득은 알파 1. 첫 번째 여기서 여기까지는 1단이라고 하면은 1단의 전압 이득 알파 1은 얼마가 되느냐? 알파 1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2단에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2단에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이득을 한번 구해볼까요? 마찬가지로 요 노드에 대해서 지금 여기가 접지되어 있으니까 여기가 0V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0V 레벨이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여기로 흘러가는 전류 I3는 어디? 1kΩ분의 어디 여기서 V1에서 어디 0V 사이 차이. 그 다음에 여기서 흘러나가는 전류는 I4입니다. 그러면 I4는 뭐가 될까요? 네, 여태까지 했던 걸 치면은 100kΩ분의 얼마? 0V 빼기 V 아웃풋, 0 빼기 V 아웃풋. 이 두 개가 뭐가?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이니까 같다 이렇게 써야겠죠. 자, 여기가 1kg고 여기 100kg니까 두 개 약분하면은 이쪽에 100을 곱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100 V1 equal 마이너스 V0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V1분의 V output의 비율은 얼마가 됩니까? V1분의 V output의 비율은 이것이 바로 알파 2가 되겠는데요. 이 알파 2는 여기 있는 것처럼 계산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100 이렇게 되죠. 네, 그래서 여기에까지 2단의 증폭 gain은 알파 2 equal 마이너스 100. 그러면 전체 증폭 이득 우리가 알파라고 한 것은 V input에서 V output의 비율인데 V input에서 V output의 비율을 따져보니까 V input 분의 V1 곱하기 V1분의 V output 이렇게 써도 되죠. 요것이 뭐야? 요것이 알파 1, 요것은 알파 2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00 하면은 얼마? 100이 나옵니다. 그래서 100배 증폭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니면 예를 들면은 여기에 2볼트를 걸었다. 그러면은 여기 출력단에는 얼마가 나오느냐? 200볼트가 출력이 되겠다 그 말이죠. 200, 그러니까 입력이 2볼트밖에 안 되는데 출력은 200볼트가 나오도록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op-amp 두 개만 쓰면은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거죠. 굉장히. 그러니까 실제로 이 op-amp는 똑같이 동작을 하지만 뭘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느냐, 뭘로 조절하느냐, 여기 있는 저항들로 이렇게 1km 대 100옴, 100km 이런 식 저항의 비율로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우 전기회로를 만드는 방법이 간단해지겠죠. 그래서 대개 op-amp를 많이 씁니다. 예를 들면은 여기가 1kΩ 쓰고 110kΩ 쓰고 그 다음에 여기도 1kΩ 쓰고 여기 10kΩ 쓰면은 똑같이 증폭 이득은 100배가 됩니다. 왜냐? 여기에서 1단에서는 알파 1이 마이너스 10이 될 거고 2단에서는 또 알파 2가 또 마이너스 10이 될 테니까 똑같은 회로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0 곱하기 마이너스 10 하면 또 100배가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op-amp를 쓰면은 op-amp의 피드백 되는 부분에 저항들을 어떻게 연결하느냐, 연결하는 저항들을 가지고 op-amp의 전압 이득을 우리가 마음대로 조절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전기회로를 구성하는 것이 훨씬 쉬워진다. 그게 바로 op-amp를 사용하는 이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2번 예.
두 번째 예에서는 우리가 다음과 같은 이제 연산증폭기가 있습니다. 연산증폭기가 이제는 두 개가 있는 게 아니고 하나밖에 없어요. 연산증폭기를 하나만 썼습니다. 다음과 같은 연산증폭기에서 최종 출력이 여기 나온 출력 V 아웃풋이 V1 빼기 2V2가 되도록 만들어요. V1은 여기에서 전압, 그러니까 이 연산증폭기 밑에 걸려있는 전압, V2는 여기에 걸려있는 전압. 자, 그렇다면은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이제 KCL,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써서 뭔가 아웃풋하고 이 식을 만들어내야 될 텐데, 문제는 뭐냐? 여기 전압 레벨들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 전압 레벨을 알아야 되죠. 이 전압 레벨을 알려면은 여기 전압 레벨을 알든지 둘 중에 하나는 알아야 됩니다. 어떤 게 더 알기 쉽나요? 바로 여기 밑에 있는 전압을 알기가 더 쉽습니다. 자, 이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가 V1이라는 전압이 걸려 있고 그 V1에 1kΩ 저항이 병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거 두 개가 병렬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전압도 마찬가지로 얼마? 이 두 개 사이에 걸린 전압도 마찬가지로 V1이 걸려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 전압은 VB는 뭐가 될까요? V1에다가 R2 저항과 2kΩ 저항 두 개가 걸려 있는데 그 중에 전압 분배 법칙상 어디? 요 VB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리는 전압, 이 전압이 여기 걸리는 전압이 VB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압 분배 법칙을 쓰면은 VB는 얼마? VB는 V1 중에서 V1 곱하기 저항이 R2, 그러니까 R2 킬로옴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2킬로옴 중에서 어디에 걸리는 전압? 2킬로옴에 걸리는 전압이 이게 바로 이제 전압 분배 법칙이죠. 그것이 바로 VB 전압이 됩니다. 그리고 이 VB는 여기 있는 VC하고 VB는 VC하고 같은 거죠. 여기 같아야 돼요. 왜냐, 입력 전압, OPAMP의 입력 전압이 0V가 되도록 거의 만들어야 될 테니까. 자, 그러면은 킬로옴, 킬로옴, 킬로옴 다 떼버리면은 V1 곱하기 R2 더하기 2분의 2가 VB가 됩니다. 그리고 이게 VB가 VC하고 같은 거죠. 자, 그때 그렇게 해서 VC의 전압을 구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해야 되는 거는 뭐 여기에다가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을 써봅시다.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은 여기는 풀이 과정은 밑에 다 있는데 이 밑에 과정들을 쭉 올려버리면 회로가 없어지니까 그대로 다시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키르히호프 전류 법칙은 보면은 I1이라는 입력 전류하고 I2라는 전류는 뭐 노드 C에 들어가는 전류하고 노드 C로부터 나오는 전류니까 크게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I1은 노드 1에 I1은 얼마? I1은 VC, 예. 1kΩ분의 VC 빼기 V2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I2는 이쪽으로 흘러나가는 전류입니다. I2는 이번에는 R1K 옴 분의, 그죠? 어디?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흘러나가니까 VC 빼기 V 아웃풋 이렇게 되겠네요. 아, 여기 이 식을 잘못 썼군요. 여기는 VC 빼기 V2가 아니고 여기 전압 빼기 여기 전압이 되겠죠. 그래서 V2 빼기 VC 이렇게 되겠습니다. Sorry. 네, 그죠? 그러면은 요 세 개를 가지고 와서 이제 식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죠? 네, 저기서 자, 제일 처음에 저기 보면은 1kΩ분의 V2 빼기 VC는 R1 킬로옴분의 VC 빼기 V 아웃풋이고, 그래서 킬로옴 킬로옴 다 떼버립시다. 그러면은 이 킬로옴 킬로옴 떼버리면은 VC 빼기 V 아웃풋은 R1 여기 가니까 R1 곱하기 V2 빼기 VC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V 아웃풋은 뭐가 됩니까? 여기 VC가 이쪽으로 넘어가고 마이너스 한번 곱해야 될 테니까 VC 빼기 R1 V2 빼기 VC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1 플러스 R1, 5, 1 플러스 R1, 그 다음에 VC 아, 뭐 잘못됐다, 그죠? V1과 V2로 해야 되겠다. VC 플러스 R1. 예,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겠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R1 빼기 R1 V2가 됩니다. 그리고 VC에다가 이제 요 값을 VC에다가는 V1 빼기 V1 곱하기 그리고 VC에다가 VC는 R2, 그죠? R2 플러스 2 이번에 2 V1을 이제 대입을 해주는 거죠. 그렇게 대입을 해서 풀어나가면은 전체적으로 식이 복잡해졌는데요. 네. 그렇게 이제 만든 식들을 다 정리를 해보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되어 있는 것처럼 I1과 I2 해서 식 전체를 고쳐보면은 이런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V 아웃풋은 여기 있는 것처럼 R2 플러스 2분의 2 1 플러스 R1분의 V1 빼기 R1 V2 이렇게 됩니다. 이게 아까 우리가 제일 처음에 문제에서 정의된 것처럼 equal V1 빼기 2V2가 되는 모양이 돼야 돼요. 자, V2, V2 앞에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면은 R1 equal 요 앞에 계수가 2니까 2 단위는 아까 킬로옴이었죠.
그죠? R1이 2다. R1이 2면은 여기 앞에 대입해보면 R2 플러스 2분의 2에 1 플러스 2가 얼마가 돼야 돼? 여기 앞에 1이니까 1이 돼야 돼. 그러면은 요것이 뭐가 되느냐? R2 플러스 2분의 2, 1 더하기 2니까 3 곱하기 6이죠. R2 플러스 2분의 6이 뭐가 1이다. 그러면은 R2는 4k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R1은 2kΩ 넣고 R2는 4kΩ을 넣으면은, 그죠? R1 2kΩ. 그래서 R1에 여기 있는 대로 R1에 여기에는 2kΩ짜리고 R2 여기는 4kΩ을 이렇게 넣으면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여기 V 아웃풋은, 그죠? V 아웃풋은 V1 빼기 2V2의 형태로 나타나진다 하는 것을 이야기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회로 해석에 op-amp가 포함된 전기회로를 해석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형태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전기 기사나 전기, 전자 기사 시험, 그 다음에 뭐 어디 외부에 치는 뭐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그 다음에 교원 임용고사, 그런 데서 이런 전기회로 또는 회로 이론 문제들을 대하면은 이와 유사한 형태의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로 이론 부분에서 op-amp 부분은 이런 문제들로 주로 출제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관련된 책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서 확인해 보면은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op-amp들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옆에 op-amp 주변에 붙어있는 저항을 조절해 가지고 실제로 증폭 gain을 얻을 수 있는, 효과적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실제 전기회로에서는 굉장히 자주 사용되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상적인 op-amp가 사용된다는 가정하에서 전기회로를 해석하는 방법은 반드시 익혀둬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요걸로 해서 3장 정리 문제까지 다 마치고 다음 차시 수업에서는 4장의 내용, 전기회로의 해석 부분을 본격적으로 한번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에 봐요.